보통 강의를 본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뽑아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강의에 빠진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막 이것저것 검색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프로분들 작업이 많이 뜨기 시작하면서 <laughs> 눈이 점점 높아져서 원래 거의 10개월 끌고 가게 됐던 것 같아요.
프로로 10년을 있으면서 많은 분들의 작품을 봤거든요. 10개월에 이렇게 뽑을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혹시?
오늘 살짝 깨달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 깨달았어요?
뭐지?
네, 사진을 진짜 많이 보고 사진하고 똑같이 하려고 노력하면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관찰을 많이 했죠? 뭐라고요? 내 거다라고요? 혹시 이거 문복님인가요? 혹시 문복님? 그냥 방금 선택했던 빡빡이 아저씨예요. 여러분 빡빡이가 한둘이 아니에요 지금.
뭐지?
제가 빡빡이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빡빡이가 한둘이 아니에요. 이 사람도 빡빡이지. 이 사람도 빡빡이지. 이 사람 베이스 메쉬도 빡빡이지. 이 아저씨 말하는 거죠? 이 아저씨 Post Apocalypse Forest 이거 그래도 덕분에 그랑님 덕분에 그래도 찾게 되었습니다. 그 좀비 세계에서 살다 나온 아저씨 같아요. 생긴 게 좀 그 아저씨 닮지 않았어요? 모피어스? 눈 아래는 좀 모피어스 닮은 것 같은데 상당히 모델링을 잘하셨네요. 모델링을 잘하기도 했는데 표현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는 표현력은 생활감이 너무나도 잘 들어가 있다는 점. 좀비 세계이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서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아주 그 노곤함, 고단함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얘 심지어 부상도 당했어요, 이 아저씨 지금. 손도끼도 되게 특징 있게 이렇게 쭉 뻗은 게 아니고 길거리에 나다니는 나무, 예쁘지 않은 나무에다가 철을 그냥 껴갖고 이것도 그냥 끼워놨어요. 쪼임새로 이렇게 나무로 안 빠지게. 사소한 디테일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스터딩 내가 봤을 때는 프로거든요. 프로인데 어떤 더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취업 준비생인다가 첫 작업이라고?
Wow.
너무 잘했는데 이 작업 하나로 취업이 될 것 같아요. 어디든 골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선생님이 누구예요 혹시? 선생님이 제가 아는 분인가요 혹시? 문희준님인가요? 선생님이? 독학이라고요?
Wow.
이 사람 안 될 사람이네. 10개월 걸렸어요? 저 사람 안 될 사람이네. 안 될 사람이야. 혹시 마이크 있으신가요 정희준님? 포폴에 대해 질문하려고 또 찐만두를 가입하신 것 같아요. 저한테 뻥치신 거 아니죠? 관찰력이 너무 대단한데? 어떻게 이렇게 관찰력을 키울 수가 있지? 모델링으로 어떻게 표현을 했을까? 디코가 어디냐고요? 더보기에 있습니다. 디코는.
아, 네, 잘 들립니다.
잘 들려요?
네, 이따 사라고 불러주세요.
이따사?
네.
<laughs> 이거구나. 이따사.
네.
이거에 대한 어디서 갖고 오신 거예요?
아, 이게 중학생 때 이름 따인 사치다라고 게임닉으로 쓰던 거를, 네, 나중에 닉네임이 자꾸 겹쳐서 이따사라고 줄여서 쓰기 시작했어요.
이따사는? 겹치지. 작품을 봤어요.
네.
사기치는 거 아니죠 저한테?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금 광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에요. <laughs>
거짓말 하는 거 아니냐?
말도 안 된다.
어.
지금 AOUOA님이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점점점 대박 점점점 이러거든요.
<laughs>
지금 자기 그 배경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Ittassa님.
<coughs> 어떤 배경 말씀이시죠?
그냥 나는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해서 이런 작품이 나왔다.
아, 네네.
예를 들면은 뭐 나는 뭐 조소과를 졸업을 했는데 뭐 조소를 하다가 뭐 모델링을 해봤다.
아, 네.
아닌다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아, 네.
이렇게 이 작품이 첫 작품인데 툭 튀어나오지 않았을 거거든요.
네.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배경이 있을 것 같아요.
저 회화과 출신이고요.
내 이럴 줄 알았다.
네. 미대.
네, 이럴 줄 알았다.
<laughs> 그 친구들이 그 게임 쪽으로 취업하는 거 보고 관심이 생겨 가지고 네, 모델 아, 제가 그 그림에 좀 질려 가지고 네, 좀 3D 쪽이 더 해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보통 원화라고 하죠. 서양화과는. <gasps> 그 적성이 저 맞았군요.
그래서 네, 코딩도 막 배워 보려고 하고 했는데 원래 개발자 하고 싶어 가지고 네, 코딩을 이해를 못 해 가지고 <laughs>
예. 저는 수학을 못 하거든요. 저는 그 <laughs> 함수도 잘 몰라요.
네.
저는.
<laughs> 저도 모르 저도 같습니다.
<laughs>
네.
회화과에서 회화를 하다가 졸업을 하신 다음에 모델러를 준비를 하신 건가요?
네. 아, 한 학기 남기고 그 사정이 있어 가지고 한 네, 한 네, 휴학 한 2 년째 하는 중인데
설마 휴학을 했어요? <laughs> 휴학 2년 지나면 없어지지 않아요?
아, 그게 추가 휴학까지 해 가지고 또 어떻게 휴학을 해서 네, 그
예. 지금 현재 그거네요. 대학교 휴학 중, 대학생 휴학 중에 모델러 포포를 준비를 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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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포폴 준비하는 과정에 또 학교에 가기가 또 애매해 가지고 그 가면 바로 졸업 작품을 해야 되니까
예. <gasps> 졸업작품 빡세다. 보통 회화과 졸업작품 하면 100호 이런 데다 그리거든요.
예, 이번에
<laughs> 예.
네, 맞죠.
제가 조소과 졸업이기 때문에 회화과 친구들에 대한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10개월 그 선생님이 누구냐 그 질문을 했더니 독학이라 그랬어요.
네.
그 독학으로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뭔가를 보긴 했어요. 뭘 봤어요? 콜로소라든가 어떤 강의를 봤나요?
아, 콜로소 봤죠.
1호사님?
콜로소 이거 그 콜로소 보고 만들기 시작했는데 네, 그
예. 뭐 보셨어요? 콜로소에 1호사님 아니면은 고사리, 1호사 또 누구 있지?
아.
이몽찬님 잘 하셨겠지만 관찰력이나 이런 게 좀 상당하거든요.
네.
역시나 그림을 좀 그렸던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광배 님.
병광배님이요?
네네.
검색을 해봅시다. 오, 장난이가 아닌데? 병광배님이 이 작품을 보시고 이거 하나만 보셨어요 혹시?
네, 거의 이것만 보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응. 와, 우리 병광배님의 작품을 보고 예.
근데 그 외에 유튜브에서 네, 이게 뭐 강의 전부 완벽하게 다 나와 있진 않으니까.
그렇죠.
어?
네.
그래 좀 비슷한데? 이 작품이랑? <laughs>
네네. 그죠.
아주 비슷한데? 대머리 그리고 되게 좀비 아포칼립스 느낌, 그 prop들, 가방들.
네. 네. 네.
야, 괜찮네요. 이 작품을, 이 강의를 보고 포포를 만들게 되었다. 비슷하네 진짜. 보통 강의를 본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뽑아내기가 힘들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 강의에 그 빠진 부분들이 있어 가지고 궁금해서 막 이것저것 검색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프로분들 작업이 많이 뜨기 시작하면서 눈이 점점 높아져서 원래 한두 달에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거의 10 개월 끌고 가게 됐던 것 같아요.
나오죠. 네. 야, 근데 제가 프로로 10년을 있으면서 많은 분들의 작품을 봤거든요. 근데 10개월에 이렇게 뽑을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작품 하나로도 취업을 할 수 있다. 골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두 번째 작품 하시나요? 아니면 이력서 넣고 계신가요?
아 두 번째 것도 만들었어요.
네? 두 번째가 또 있어요?
네 하나가 더 있습니다.
헐, 진짜네?
네 오늘 네네.
<laughs> 두 번째가 또 있어. 두 번째도 잘하셨는데? <laughs> 두 번째도 잘하셨어. 제가 관찰력이 상당합니다. 보통 이렇게 관찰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뽑아낼 수 있기 쉽지 않거든요. 사람들이 다들 재능이 있대요, 지금.
아.
재능충이신가요? 자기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혹시?
오늘 살짝 깨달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 깨달았어요?
<laughs>
이거는 얼마나 걸렸어요?
이거는 4-5 개월 걸린 네.
4, 5개월. 끈기가 있으시구나. 끈기가 있다고 해서 퀄리티를 올릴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긴 해요. 왜냐면은 그만큼 시간이 주어진다고 해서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박탈감을 느껴졌어요? 뭐 그렇게 느껴질만 합니다. 저도 좀 느끼긴 했어요. 잘하긴 잘했다. 진짜 잘했다. 나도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너무
retopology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진짜요? 그 retopology 때문에 고민이 원래 많았었거든요.
네. 고민이 있었다고요? retopology에? 어떤 고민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그 retopology는 어디서 깔끔하게 설명해 주는 데가 없어 가지고 메쉬를 이를테면 메쉬를 떼 가지고 따로 분리해서 topology를 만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전부 다 머지해서 한꺼번에 짜야 되는지
아, 따로따로 하세요. 네, 따로따로 하시고 나중에 합쳐도 됩니다.
따로따로 해도 네네.
흠 잡을 데가 없는 작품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상당히 눈이 높은 편이거든요. 저도.
아.
근데 흠이 잡을 데가 없다고 하는 거는, 취업은 언제 하시나요, 그럼?
아, 취업을 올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상황이.
그럼 휴학은 어떻게 해요? 그 취업계를 내게 되는 건가요? 졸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취업계 내면은 어떻게든 졸업을 시켜 주, 취업을 하면은 어떻게든 졸업을 시켜주더라고요.
한 학기 남았으니까 취업을 한 다음에 졸업장을 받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아, 네.
어디 가고 싶으세요?
제가 원래 목표가 세계를 완성해놓고 생각을 하자였어가지고.
지금 오늘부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밤부터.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준비해야 되겠네요.
<laughs>
<laughs>
이력서 이런 거는 뭐 적당히 쓰시고, 지금 봤을 때는 포폴 정리도 잘 돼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그냥 이상적인 그 포폴 구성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예, 그냥 원래 처음에 이 썸네일 위에 그 다음에 전부 다 이 T-pose 전부 다 돌리기.
네.
이거 내가 알려준 구성인가요 혹시? 아니죠.
네네. 영상 보면서, 네, 어느 정도 맞췄습니다.
보면서 하셨어요? <laughs> 잘하셨는데?
<laughs>
오랑지님 어서 오세요. 그냥 그 팀장이 이 사람 뽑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구성을 잘 하기도 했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디테일 샷으로 확대가 됐는데도 퀄리티가 뭉개지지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일단은 관찰력이 상당하다. 관찰력은 좀 둘째 치고 그거를 모델링으로 표현을 한다는 게 좀 어려운 일인데 그걸 좀 잘하신 것 같아요.
아,
잘하셨다. 오늘 넣으시면은 다음 주에는 면접을 볼 것 같아요.
진짜요?
예, 영어나 일본어 하시나요 혹시?
아니요.
<laughs> 그러면은 그 지금 게임잡 한번 보시고, 그 게임잡 한번 보신 다음에 그 회사 홈페이지 가세요.
잘 못합니다. 네.
NC, 넥슨 큰 회사 있잖아요. 큰 회사에 이제 상시 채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다가 넣으시면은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올해 안에 어떻게 면접을 한번 보고 연말 지나서 내년에 2차 면접 보고 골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그래요. 이거 누구한테 보여준 적 있어요 혹시?
아니요. 처음 게시하고, 네.
처음 보여줬어요 저한테?
물어볼 데가 없어서. 네, 물어볼 데가 없어가지고.
너무 잘했어. 얼마나 잘했냐면은 너무 잘했어요. 고생하셨다 진짜.
진짜 잘하셨어요. 뭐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아니, 이제 너무 약간 벅차오르는데요. <laughs>
이거 세 번째 작품은 안 하셔도 돼요.
네. 아, 진짜요?
네, 세 번째 하지 마세요.
아.
YJ님이 진짜 대단하시네. 진짜 대단 점점점. 마데카솔님이 이분 좀 치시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안 하셔도 돼요. 봤을 때는 이 작품들 이것도 진짜 잘하셨거든요. 이거 이렇게 기본적으로 ZBrush에서 만들어서 지금 화면 안 보이시죠? 화면은 제가 공유를 안 해드렸구나.
음.
<laughs> 보고 있어요?
아, 예. 보고 있습니다, 방송으로. 네.
방송으로? 방송으로 보는 건 좀 8초 정도 지연이 있을 텐데. 그렇죠?
아,
이것도 이렇게 해서 그 파츠를 나눠서 그 다음에 이렇게 문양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ID map을 넣어서 bake한 다음에 ID map 이름을 넣어서 거기 그 문양들을 색을 좀 다르게 썼겠죠. 이런 디테일, 이것도 그 가까이서 봤는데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잘 들어가도 뭉개지지 않는 거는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텍스처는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혹시?
텍스처는 유튜브, 네, 만두님 거 많이 보고
저요? 앙콜님, 문희준님, 저.
네. 네네. 문희준님 것도 많이 보고.
예.
네.
문희준님은 저도 공부를 많이 해요, 보면서.
아, 네. 그 방법들이 다, 네, 신기하더라고요.
다 개개인마다 그 스타일이 있어갖고 저는 되게 단시간에 빠르게 퀄리티를 만들어내는 방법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퀄리티가 좀 떨어진 부분이 있는데 문희준님은 퀄리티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잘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요즘에는? 요즘에 모델링 두 번째 끝냈으니까 세 번째는 아직 안 들어가셨죠?
어 세 번째를 하루 정도 그냥 끄적거리다가 말았거든요.
세 번째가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네네.
지금 첫 번째는 조금 현대풍, 두 번째는 중세 메탈이거든요. 풀 메탈. 근데 세 번째는 역시나 그 패브릭이랑 가죽이 들어간 그 MMORPG로 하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뭘 해도 잘할 것 같으니까 예를 들면은 가죽이랑 어두운 천이 있는 뭐 도적이나 아니면은 뭐 패브릭이랑 뭐 작은 갑주들을 끼고 있는 뭐 궁수라든가 아니면은 뭐 메탈하고 패브릭 뭐 가죽 적절히 있는 뭐 큰 검을 든 대검 검사라든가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네.
그거 일단은 이력서 넣으면서 기분 전환 겸 만들어 보세요.
<laughs>
<laughs> 아, 문양 어떻게 만들었니에요? 이거.
아, 문양은 그 문의주님 거 참고해가지고 네, 그 UV 따로 떼서 그 다음에 그 문양 들어갈 자리만 따로 떼가지고 UV를 좀 반듯하게 피면은
네. 그쵸. 돌아가죠. 문양이.
네, 문양 넣기가 좀 편해서 다시 import해서 색깔 넣고 떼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만들던 하이 메쉬에다가 그 칼라만 프로젝션 해가지고 네, 뽑았습니다.
그쵸. 그렇다고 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면은 그 문양을 제가 만약 한다 그랬으면은 섭페에서 문양을 좀 그 마스크로 따와서 그걸 위로 올려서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extract를 해서 만든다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방법이 워낙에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ID map도 만들고 머리를 어떻게 따왔네요. 머리
아, 머리,
따은 머리 여기 있다. 따은 머리 여기 있어요.
아, 딴 머리는 그 ZBrush에서 그 Array Mesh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하고 또 transpose 그 gizmo를 키면은 또 톱니바퀴 있잖아요.
있죠, 있죠.
네, 거기서 트위스트 그 기능도 있어가지고 그걸로 그 적당히 따은 다음에 네, 몇 개 복사해가지고 좀 겹겹이 만들어줬습니다. 좀 잔머리 같은 거.
그러니까 JYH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요?
네. 아, 나이.
내가 맞춰볼까요? 목소리 들으니까 근데 그게 있었어요.
네네.
힌트가 몇 개 있었어요.
네.
대학교 그 한 학기를 남겼다. 근데 3년제인지 4년제인지 모르지만 한 학기를 남겼다. 그럼 3학년, 4학년쯤 되거든요. 근데 보통 남자는 군대를 갔다 와요. 그때 1, 2학년 때. 한 27, 6 정도, 25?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Up down. 25 up down.
업.
<laughs> Up. <laughs>
<laughs> 좀 많이 up인데요?
많이 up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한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정도로?
네네네.
예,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다들 뭐 작품 보면서 뭐 느끼셨겠지만 좀 이런 직업들은 대부분 재능이 좌우를 합니다. 많이. <laughs> 저도 뭐 그렇게 운이 좀 필요하고 재능이 좀 필요하고 그리고 안정적인 환경 이런 게 좀 필요해요. 안정적인 환경.
그러니까. 뭐 질문 있으신가요?
<coughs> 네.
저는 예, 딱히 드릴 말씀이 없어갖고.
아. 아 그런가요? 어 그 첫 번째 것도 그 topology 괜찮은지 한 번만 더.
예, 첫 번째 거요. 첫 번째 거 좀비 서바이버.
네네. 네네.
이런 걸 생각하셨구나, 이거.
이것도
일단 topology가 어느 부분이 걱정인지는 제가 알 것 같아요. 혹시 이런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네네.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그렇게 좋진 않아요. <laughs> 좋진 않아요.
<laughs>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하세요.
네.
그냥 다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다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쭉쭉 가세요. 이렇게 쭉쭉 가는데 이렇게 가잖아요. 쭉 가시고 면을 좀 더 잘 줘서 어차피 이렇게 가요.
네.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가게 돼요.
음.
쭉 가요. 이런 사선 방향이 필요한 부분도 있긴 한데 어차피 이렇게 하다 보면은 normal bake 되고 괜찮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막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고 막 이렇게 올라오고 할 텐데 결국은 이렇게 격자로 쭉쭉쭉 가는 게 더 좋을 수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이렇게 하긴 하는데 해도 되긴 하는데 지금 너무 너무 심하게 돼서 보통은 이렇게까지는 안 하거든요.
<clears throat>
보통은 이렇게 하다가
아 그 폴리곤 수는 이 정도면 적절한 건가요?
예. 근데 지금 많이 쓰긴 했어요. 많이 쓰긴 했는데 개인작에서는 많이 써도 돼요.
아 많이 썼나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적은 거보다는 많은 게 낫다. 진짜 깔끔한데 여기는 이렇게 잘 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가도 돼요. 아까처럼 1000이라고 해도 똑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똑같이 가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 말이죠. 너무 잘하는데 혹시 비결이 있나요? 비결을 좀 들어볼까요, 우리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하게 됐는지 비결 좀 말씀해 주세요.
좀 진땀 흐르는데요. <laughs> 그냥 했는데.
그냥 했다.
네네.
딱히 뭐 그냥 생각 안 했지만 관찰을 많이 했죠.
네. 사진을 진짜 많이 보고 사진하고 똑같이 하려고 노력하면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그러니까요.
네.
사진을 레퍼런스를 항상 보면서 흉내를 내려고 하면은 대부분 비슷하게 갑니다. 텍스처를 관찰하실 때 어떤 부분을 집중해서 보시는지 어떤 매체를 참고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감바스님이 질문이 있었어요. 그냥 눈이 닳도록 보시는 거죠.
그
그냥 텍스처. 그 재질들.
이게 네 그 레퍼런스가 거의 정리가 안 될 정도로 엄청 많긴 합니다, 보다 보면.
PureRef가 용량 엄청 많죠. 그냥 저장할 때 시간 오래 걸리죠.
네. 그 PureRef도 쓰다가 너무 많아 가지고 그냥
예. <laughs> 옆에 띄어놔요.
PureRef를 나중에 안 쓰고 그냥 저장하기 그냥 편하게 그냥 아무 때나 저장해서 틀어서 잠깐 보고 지우고 그런 식으로 갔던 것 같아요, 나중에.
예. 오, 맞아요.
잘했다. Roughness를 너무 잘 썼는데? Roughness? Roughness 이렇게 잘 쓰기 쉽지 않은데? 메탈릭도 그렇고 아무리 봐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런가요?
<laughs> 그럼 지금 준비한 지가 1년 되신 거네요? 그쵸?
거의 2년 채워가죠.
2년?
네네.
2년 채우셨어요? 그럼 이게 첫 작품, 두 번째 작품.
네. 두 번째 거 5 개월에 이거 10 개월에다가 중간에 하나
네, 5개월, 10개월이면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는데? 아직 8개월이 남았는데요?
아
네.
아주 처음에
아, 뭔가 하나 있었어요?
네, 아무것도 모를 때 또 그 친구한테 배우면서
친구가 있어요? 아, 모델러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 네네. 한 명 있는데 걔가 영상 쪽이라 가지고
예.
나중에 그 물어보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도 있고 또 제가 또 연락을 친구들하고 연락을 다 끊어 가지고.
친구가 프로 모델러예요, 혹시? 영상 쪽에?
그때 거의 취업 문턱까지 갔던 것 같은데 소식을 못 들었네요.
문턱을 갔는데 취업을 한지는 모르겠다.
네네. 그 이후로 연락을 안 해 봐서.
아, 시금 전폐하고 모델링을 작업하셨구나.
네네.
다들 지금 동기부여가 많이 된 것 같아요. 저도 좀 동기부여가 되는데, 근데 일단 제일 관건인 거는 관찰력이 상당하시다. 그리고 그림을 전공을 하셔서 그림 그리는 법, 텍스처를 조금만 잘 아신다. 반성의 시간을 갖는다고요? 가지세요. 반성. 그렇습니다. 뭐 할 말 있으신가요? 뭐 지금 봤을 때는 올해 안에 취업이 되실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아.
이력서 넣으면 바로 연락이 올 것 같아요. <laughs>
아.
바로 올 것 같아요, 연락이. 왜냐하면은 일단 경력이 없죠.
네.
연봉이 제일 싼 상태란 말이에요. 연봉이 제일 싼데 이 정도 퀄리티를 뽑을 수 있는 신입이 일단 경력직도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경력자도 그렇게 좀 없긴 해요. 경력이 많지 않은 경력자도 이렇게까지 뽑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좀 싸게 싸게 쓸 수 있는 신입을 빨리 데려오자. 이런 식으로 내용이 오지 않을까요? 빨리 이 사람 빨리 데려와라. 우리 회사 AUC로 키우자. 이런 식으로 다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연락해 빨리. <laughs> 빨리 연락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리하셔서 오늘 넣어보세요.
네.
가고 싶은 프로젝트나 팀이 있다면은, 뭐 상시 채용이 있다면은 그 프로 준비하는 친구한테는 보여주지 마세요.
네. <laughs>
혹시 모르니까 줌이랑 미팅 깔아주세요. 가고 싶은 회사 있으면은 거기다가 집중적으로 지원해 보세요.
알아봐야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요. 오늘 바로 놓으세요. 오늘 좀 정리하셔서 오늘 내일 바로 지원해 보세요.
그냥 아트스테이션으로 그 포트폴리오는 그냥 넣어도 문제가 없는 거죠?
네. 뭐 링크를 포함한 데도 있고 아니면은 회사마다 그게 좀 달라요.
네.
지원 방식이 좀 달라서 아트스테이션 링크를 넣는 것도 있고 정리를 해라, 몇 메가 이하로 줄여서 보내라, 이런 데도 있습니다.
네. 음.
PDF 마데카솔님처럼 PDF 한 장으로 제출해 주세요 하면은 포토샵에서 해갖고 PDF 내보내기가 있거든요. 그런 거? 그런 식으로 뭐 해도 되고요.
만약에 선택지가 여러 개라면 만두님은 어떤 게 확인하기 편하신가요?
네. 저는 PDF로 하나 딸깍 클릭해서 거기에서 그 마우스로 가면서 보는 게 제일 편하긴 하죠.
네. 아.
아트스테이션도 보기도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PDF든 아트스테이션이든 어떤 형식으로 제출을 해도 끝까지 볼 것 같긴 합니다.
아. <laughs>
<laughs> 어떤 식으로 제출을 해도 그냥 찾아서 볼 것 같긴 해요. 자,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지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따샤님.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매주 목요일 저녁 9시에 하는 라이브 소식과 3D 모델러와 섭페 관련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찐만두 가입으로 섭페 튜토리얼부터 취업 가이드까지 많은 혜택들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a space base. This is a space base. Can you hear me? Is enough. No need to worry.